안녕하세요. 모두가 사는 교회 올리브교회 박종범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우리 모두에게 넘쳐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이 장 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근거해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리아가 호적하러 갔다가 아기 예수님을 베들레헴에서 출산한 이야기, 그리고 그것을 천사들이 들판의 목자들에게 전해준 이야기, 그리고 목자들이 실제로 찾아가서 우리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이야기 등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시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호적하러 고향으로 돌아간 마리아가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을 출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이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가운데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서 모든 사람들은 호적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갈릴리에 살고 있던 요셉과 마리아도 그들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호적하러 떠났습니다. 그런데 성령으로 이미 잉태된 마리아는 여관이 없었기 때문에 짐승 우리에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리고 강보에 싸여서 그 아이를 구유에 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가 바로 우리 주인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둘째로 그때, 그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들판에서 양들을 치던 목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팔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네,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이 땅에 오실 때 천사들이 그 소식을 들판의 목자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들판의 목자들은 밤에 자기 양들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천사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그런데 갑자기 수많은 천사들이 나타나서 노래하고 찬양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런 천군 천사들의 노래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들판의 목자들은 이것을 보고 아마 황홀했겠지요. 셋째로 목자들은 급히 달려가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님을 보며 천사들에게 들은 이야기를 마리아에게 전해주었고 마리아는 그 말을 마음에 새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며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네, 들판의 목자들이 천사의 말을 듣고 급히 달려가서 베들레헴에서 실제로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님을 보았지요. 그러고 나서 들판의 목자들은 그들이 본 것, 들은 것들을 마리아와 주변의 사람들에게 다 전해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놀랐고 마리아는 그것을 마음에 새겼고, 그리고 목자들은 자신에게 이러한 놀라운 소식들을 알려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돌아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 나라 역사에서 우연이란 없고 필연만 있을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우리 마리아와 요셉이 호적하러 갈릴리에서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가고 거기에서 아기 예수님을 출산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예언이 이루어지게 하려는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미가서 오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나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예언을 이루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황제를 통해서 천하의 호적하라는 명을 내리게 하셨습니다. 그러자 요셉과 마리아는 호적하기 위해서 갈릴리에서 베들레헴으로 향하였고 거기서 성경의 예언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역사에서는 우연이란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필연이고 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그리고 다스리셔서 이 땅이 운행하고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구약에 예언하셨고요. 그리고 신약에 이것이 성취되게 하셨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예수님의 재림도 성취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예언하시고 그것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였고 여기에서 우연이란 없다라는 것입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떨어지지 않고 들에 핀 꽃 한 송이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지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사태가 음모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재난일 수도 있습니다. 더 정확한 것은 시간이 지나면 알겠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와 뜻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근본적으로 이 코로나 사태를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신가를 돌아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을 깨어서 회개하고 자복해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래적으로 말씀하셨던 사명과 본질을 회복해야겠습니다. 교회의 성도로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이 땅의 일꾼으로서, 또 각 가정의 아버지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 하나님 이것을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모든 것에 우연이 없고 다 하나님의 섭리만 있을 뿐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진행되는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시며 하나님 편에 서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래적으로 주신 사명과 비전, 그리고 사역과 현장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천국까지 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현장을 지키는 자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들판의 목자들이 천사들을 통해서 아기 예수의 탄생을 듣게 되었습니다. 들판의 목자들을 성경은 무엇이라고 표현했냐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들을 지키던 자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기의 사명에 충성을 다하고 있었다라는 것이고, 다른 표현으로 하면 현장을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초림을 맞이한 사람들은 바로 들판의 목자들, 자기 사역의 현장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현장을 지키는 사람, 그 사람이 주님의 재림을 준비한 사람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의 현장이 있습니다. 목회자는 목회자로서의 사명의 현장이 있습니다. 성도는 성도로서의 사명의 현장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께서 피로 사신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습니다. 자기 직분에 충성하며 그 직분의 자리를 지키는 것, 이것도 하나님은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뭐 우리의 가장 궁극적인 사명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언하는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근원적이고 궁극적인 사명, 그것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묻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이 사명을 전하기 위해서 각자에게 주어진 자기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 사명을 위한 각자의 자리를 지키면서 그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 하나님 이러는 것들을 기뻐하십니다. 들판의 목자들이 사명의 자리를 지켰을 때 우리 주님의 초림을 맞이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 그 사명을 지키기 위해서 사역의 현장을 지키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우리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맞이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특별히 우리 성도들은 예배의 자리를 사수해야겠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복음을 들을 때 전도할 힘이 주어지고 이 땅을 섬길 힘이 공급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그룹 모임을 사모하셔서 초대교회처럼 날마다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소그룹 모임들을 중단 없이 지속해야겠습니다. 매일 피차 권면하여 죄의 유혹으로 완고해지지 않도록 깨어있도록 우리가 소그룹 모임에 힘써야겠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대그룹 주일 예배와 소그룹 주중 모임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임을 필사적으로 지키고 사수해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공급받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사명의 자리를 지키는 자들이 우리 들판의 목자들처럼 주님의 재림을 맞이하는 사람이다라고 성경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꼭 깨달으시고 환경과 상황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주신 본래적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배의 자리, 사역의 자리, 현장의 자리를 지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주님 오시는 그날 영광스럽게 주님을 맞이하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복음은 전파될 때 능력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면 천사들이 복된 소식을 알려줍니다. 그 복된 소식을 뭐라고 말합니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기쁨의 소식을 우리 사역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위임하셨습니다. 천사들은 다시 전달할 뿐이고 이 복음을 선포하고 이 복음을 자랑할 사람들은 우리 들판의 목자를 비롯한 우리 성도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복된 소식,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며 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복음은 전하지 않으면 듣는 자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셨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전하기 때문에 그 복음을 듣는 것이다. 성경은 로마서 십 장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듣는 사람이 나타나는 것이고 복음은 그렇게 전파될 때 능력으로 나타난다라고 성경은 한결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마음속에 혼자 간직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그대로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사명자의 합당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시면서 복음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복음을 알지 못하고 죽어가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피 묻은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말씀처럼 내 주변의 온 백성에게 나를 통해 복음이 전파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 나아가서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여 주님의 제자를 세워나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목자들이 천사들을 통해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달려가서 베들레헴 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님을 보고 경배하고 모든 좋은 소식들을 주변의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을 세 가지 정도로 살펴보았습니다.
첫째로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우연이란 없고 섭리만 있을 뿐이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 마리아와 요셉이 호적하러 베들레헴으로 갔다가 거기서 성경의 예언이 성취되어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우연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는 걸 믿으면서 하나님이 이 땅을 섭리하시고 돌보아 주시고 다스리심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사명의 현장을 지키는 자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명의 자리를 지켰던 들판의 목자들이 초림 예수님을 맞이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위한 자리를 지키는 그 사람들이 재림 예수님을 맞이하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셋째로 복음을 전파할 때 능력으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 주님께서는 사명자가 잠잠할 때 이 땅에서는 소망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들을 자가 없습니다. 그러면 구원받을 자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가 우리 삶의 자리에서 궁극적인 사명인 복음을 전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어 능력으로 나타나서 허다한 영혼을 살리고 일꾼을 세우고 교회를 든든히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다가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루를 승리하며 사시고 평생 승리하며 사시다가 다 같이 천국에서 만나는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